안녕하세요. 제 일을 우습게 보고 그거 벌 바엔 살림이나 하라며 사람을 깔아뭉개던 남편과 이혼한 여자입니다. 정말 억울한 게 그렇다고 남편이 무슨 한 달에 돈을 몇 천씩 갖다 주면서 저한테 살림만 하라고 한 것도 아니었어요. 겨우 삼백이었습니다. 삼백이 적은 돈은 아니지만 솔직히 요즘 같은 물가에 넉넉한 돈은 결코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막말로 저희가 어디 비빌 언덕이 있던 것도 아닌데. 남편과는 처음 입사 동기로 만났습니다. 동갑내기로 서로에게 의지하고 힘이 되어주며 직장 생활을 하다가 사 년 만에 정식으로 교제를 시작했지요. 하지만 그동안 서로 곁에서 오랫동안 지켜보고 겪어왔기에 솔직히 사귀기 전이나 후나 크게 달라진 건 없었어요. 오히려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릴까봐 작은 행동 하나도 더 조심스러워졌달까요. 그러다 사귄 지 일 년 좀 넘어가던 해에 제가 먼저 퇴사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제 사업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고 직장 생활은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모으기 위해 다니고 있던 거였으니까요. 제가 퇴사 후 사업을 시작하면서 당연히 남편과 함께하는 시간은 줄어들었는데 솔직히 저는 이게 그렇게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갑작스러운 변화에 좀처럼 적응하지 못하는 눈치였어요. 그리고 그래서인지 넉 달 만에 남편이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저랑 가정을 꾸리고 싶다. 평생 행복하게 해주겠다는 말과 함께요. 그리고 저로서는 남편과 연애하는 동안 큰 문제가 있던 것도 아니고 마음고생을 한 적도 없었기에 크게 고민하지 않고 그 프로포즈를 받아들였네요. 결혼 당시 시댁이나 친정이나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상황은 아니다 보니 크게 어떤 도움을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보증금 일억 사천 경기도에 위치한 빌라에서 신혼살림을 차렸어요. 신혼이고 하다 보니 깔끔하게 해놓고 살고 싶었는데 남편이 우리 집도 아닌데 뭐하러 돈을 쓰냐며 워낙 내켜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 봐가며 셀프로 페인트 칠하고 타일 깔고 그랬네요. 솔직히 일하고 살림하는 와중에 그런 일까지 하려니 몸이 남아나질 않는 것 같았지만 남편은 싫다 하고 제가 원하는 일이었으니 어쩔 도리가 없었어요. 하지만 겨우 이런 문제로 제가 남편과 이혼을 결심한 건 당연히 아닙니다. 제가 처음 이렇게 사는 게 맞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건 결혼 후 남편이 저에게 요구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았기 때문이에요. 정말 말 그대로 너무나 많아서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하나 싶지만 그 중에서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는 몇 가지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신혼 한 달 차였을 거예요. 남편이 하루는 퇴근 후 집에 오더니 집안꼴이 이게 뭐냐면서 툴툴거리며 싫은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애가 있는 것도 아닌데 집이 어질러져 있으면 얼마나 어질러져 있었겠어요? 저는 하루 종일 방에서 일만 하느라 거실이고 안방이고 다른 공간엔 발도 디디지 못하고 있었고요. 참고로 저는 방 세 개 중 하나를 제 사업을 위한 공간으로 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사업이라는 건 의류 판매예요.
판매할 옷들 사진 찍어서 올리고 주문받고 포장하고 이 모든 과정을 세 평 남짓한 작은 방에서 하루 종일 혼자 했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집에서 일하는 게 뭐 힘들면 얼마나 힘들겠냐 하지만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욕심내느라 제대로 씻지도 먹지도 못하고 일하는 날이 태반이에요. 그리고 남편이 툴툴거리던 그날도 제 딴에는 저는 못 씻어도 출근하는 남편 뭐라도 아침에 허기 달랠 거 하나는 챙겨줘야지 싶어서 아침부터 바나나 갈고 어쩌고저쩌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후로 남편이 퇴근할 때까지 방에서 거짓말 좀 보태면 정말 숨도 안 쉬고 일만 했고요. 그런데 퇴근한 남편이 현관에서부터 마치 제가 집에 있으면서 청소도 안 했냐는 식으로 타박을 해대니 듣는 저로선 기분이 좋을 리가 없었지요. 하지만 그때는 그래도 저 사람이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보다 생각하고 제가 앞으론 신경 쓸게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거기서 멈추질 않고 자기가 그동안 말은 안 했지만 매번 이게 뭐냐면서 정말 모르는 사람이 들으면 제가 아주 게으른 여편네인 줄 알겠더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도 하루가 멀다 하고 남편의 그런 잔소리는 몇 번이고 반복되었고 결국 나중엔 제가 폭발하고 말았어요. 나는 집에서 노느냐고. 나도 당신처럼 똑같이 하루에 여덟 시간이고 아홉 시간이고 일만 하는데 왜 나한테만 그러냐고요. 그리고 당신이나 당신이 쓴 물건은 제자리에 놓으라고 소리를 질러버렸어요. 솔직히 그동안엔 남편이 벗어던져 놓은 양말이고 아무데나 놓은 컵이고 그냥 군소리 없이 치워줬었는데 말을 안 하니까 자기는 얼마나 깔끔한지 알았나 보대요. 아무튼 그러자 남편이 어이가 없다는 듯 저를 보면서 혀를 차는데 그건 그거대로 왜 그렇게 재수가 없던지. 결국 그날 대판 싸우고 이틀 동안 서로 말 한마디 안 섞고 봐도 못 본 척하고 지냈습니다. 하지만 그 싸움은 계속해서 이어질 수가 없었는데 그건 바로 어머님의 생신 때문이었어요. 남편이 정말 밉고 야속하고 꼴보기도 싫었지만 그때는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때라서 남편 때문에 마음이 상했다고 어머님 생신도 모른 채 해야겠다는 생각은 미처 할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정말 내키진 않았지만 아무 일도 없었던 듯 어물쩍 넘어가려는 남편을 받아줄 수밖에 없었지요. 그리고 그렇게 한바탕 신나게 다툰 이후로 저는 남편이 어느 정도 정신을 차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또 얼마 지나지 않아 이번엔 도시락을 싸달라고 하더라고요. 회사 구내식당 음식은 입에도 안 맞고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제가 그러면 도시락을 배달시켜 먹던지 하면 어떻겠냐 하니까 저더러 어떻게 너는 맨날 돈 쓸 궁리만 하냐면서 그러지 말고 저더러 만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때 이미 저는 조금씩 짜증이 나고 있었습니다. 도시락이 무슨 한 삼십 분이면 어디서 뚝딱 생기는 줄 아나 싶은 게 어이가 없었으니까요. 그래도 바로 짜증을 내지는 않았어요.
그냥 속에서 스멀스멀 기어 올라오는 화를 누르며 그러면 집에 있는 반찬이랑 해서 간단히 싸줘도 괜찮지 하고 물었지요. 그랬더니 그러면 물려서 어떻게 먹냐면서 자긴 많이 필요 없고 그냥 종류가 다른 세 가지 반찬에 국이나 찌개 하나만 있으면 된다나요? 그래서 제가 그걸 아침에 다 하려면 얼마나 걸릴지 생각은 해봤냐고 물었어요. 그랬더니 또 한다는 말이 밥은 밥솥이 하는 거고 나머지는 어머님 하시는 걸 보면 얼마 안 걸리더래요. 이땐 정말 너무 속 터져서 그건 어머님이고 나는 그렇게 못한다 했습니다. 당신이 장가오기 전까지 직접 당신 손으로 음식 해본 적 없다고 한 것처럼 나도 거의 해본 적이 없다고. 여자라고 해서 무슨 결혼만 하면 갑자기 아무 음식이나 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니라고요. 그랬더니 한다는 말이 자기는 제가 현모양처인 줄 알았는데 여러 가지로 실망이라대요. 그리고 그런 소리를 듣고 제가 속도 없이 도시락을 싸주게 생겼나요? 당연히 안 싸줬지요. 그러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네요. 친정어머니 생신이셨는데 솔직히 그때 남편하고 사이가 좋은 것도 아니었고 남편도 가타부타 말이 없길래 그냥 혼자 친정에 갔어요. 그렇다고 남편한테 아예 말을 안 하고 가출하듯 집을 나간 건 아니었고요. 남편에게 친정에서 하루 자고 오겠다고 했죠. 그리고 그랬는데도 남편은 뭐 이렇다 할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왜 가는지, 자긴 안 가도 되는 건지, 뭐라도 사서 가는 건지 그런 말도 없더라고요. 그러니 제 입장에서는 비록 제가 먼저 같이 안 가겠다고 마음을 먹긴 했어도 좀 서운한 거예요. 그렇지만 치사하고 구질구질해서 저도 그런 남편한테 더는 말하지 않고 그냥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매일같이 남편하고 한창 날 세우면서 일만 하다가 친정 부모님을 뵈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계획과는 달리 하루를 더 있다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일박만 하고 온다던 와이프가 집에 안 오면 뭐라고 연락이라도 한번 해보는 게 정상 아닌가요? 하지만 남편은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친정 부모님도 왜 박서방은 너를 찾지도 않냐고 물으셨는데 차마 부모님이 걱정하실까봐 거기다 뭐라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 사람 지금 몸이 안 좋아하고 둘러댔더니 그러면 남편 옆에 있어야지 여길 왜 왔냐고 친정어머니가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마음 같아선 삼 박이고 사 박이고 더 있다가 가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이 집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날 밤 퇴근한 남편이 저를 발견하더니 뭐라는 줄 아세요? 제가 없어서 밥을 한 끼도 안 차려 먹었다면서 저더러 밥 좀 차려달랍니다. 그리고는 장모님이 뭐 반찬 같은 것도 안 챙겨주셨냐면서 사위사랑은 장모라던데 너무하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었습니다. 자기가 무슨 예닐곱 살 먹은 어린애도 아니고 어떻게 제가 없다고 밥을 한 끼도 집에서 안 차려 먹을 수가 있는 거며 그렇다고 해도 와이프가 자기한테 말도 없이 이박 삼일을 친정에서 보내고 왔는데 솔직히 남편이 저를 보자마자 왜 말도 없이 더 있다 왔냐고 화를 냈으면 그것도 그것대로 짜증은 났겠지만 적어도 이렇게나 실망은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화는커녕 저를 보자마자 밥부터 찾는 남편을 보고는 도대체 이 사람은 나를 뭘로 생각하는 건가 싶어서 어이가 없더라고요. 뿐만 아니라 그 와중에 사위사랑은 장모라니 자기는 정작 장모 생일도 기억을 못하고 있었으면서 그래서 헛소리를 남발하는 남편을 경멸스런 눈빛으로 한번 쏘아보곤 그냥 안방에 들어와 버렸습니다. 그러다 결정적으로 제가 이혼을 결심하게 된 건 남편의 썩어빠진 정신머리를 알게 되면서예요. 남편이 하루는 술에 취해 들어와서는 저더러 야, 너 그러더니 네 통장 좀 가져와봐. 얼마나 버는지 한번 까봐 그러대요. 그리고 황당한 제가 왜 알아서 뭐하게 하니까 저더러 지금 하는 그 사업인지 나발인지 그거 때려치고 집안일이나 하랍니다. 자기가 한 달에 삼백만 원씩 꼬박꼬박 벌어다 주고 있는데 가장 대접도 못 받고 열받아 죽겠대요. 그러면서 저더러 너 돈 백만 원이나 버냐면서 그거 꼴 같지도 않은 돈 번다고 집안일 소홀히 하고 그거 끼니마다 반찬 좀 다르게 하라니까 그것도 하나 못하냐면서 일 때려치랍니다. 그리고 가져다 주는 돈으로 조신히 살림이나 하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하지만 술 취해서 지가 뭐라고 떠드는지도 모르는 인간하고 도대체 무슨 말을 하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됐다고 술 깨고 이야기하자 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마침 주말이기도 하고 그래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해보자. 이렇게 분위기가 잡혔습니다. 남편은 자기가 전날 밤 뭐라고 지껄였는지는 생각도 안 나는지 저더러 술 좀 깨게 술국을 끓여달라는 헛소리를 하길래 먹고 싶으면 시켜 먹던지 해 먹던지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혼자 또 한숨을 푹푹 내쉬면서 자기가 무슨 에이티엠으로 보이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당신은 한 번이라도 우리 살림이 어떻게 굴러가고 있는지 생각해 본 적은 있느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게 무슨 소리냐며 알아듣게 말하라고 성질을 내대요. 그래서 제가 우리가 지금 적금은 얼마나 들고 있는지, 보험이며 각종 공과금이며 양가에 드리는 용돈이며 당신이 끌고 다니는 그 자동차 유지비며 그게 정말 삼백만 원으로 충당이 된다고 생각하냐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말이 그럼 뭐 제가 벌어서 끽해야 돈 백이나 보탰냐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사람은 나를 얼마나 얕잡아 보고 있는 걸까? 그리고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만 결혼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아버님이 쓰러지셨어요. 그러면서 사회활동을 전혀 할 수 없게 되셨고 그래서 친정엔 삼십만 원 드리면서 시댁엔 팔십만 원씩 챙겨드렸습니다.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저희 둘이 결혼하던 당시 남편이 저와 상의도 없이 전액 할부로 전기차를 샀었거든요. 그래서 그 차 할부의 유지비로만 또 돈 백은 우습게 나가고 있었죠. 이것만 해도 벌써 이백인데 무슨 삼백씩이나 갖다 주니까 집안에 들어앉으라는 소리나 하고 있다니. 사람이 돈에 대한 개념이 없어도 어쩜 저렇게 없나 싶은 게 갑갑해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제가 꼴랑 돈 삼백 가지고 당신이야말로 유세 좀 작작 부리라며 이렇게 사람 치사하게 만들 거면 그냥 헤어지자 했습니다. 나도 나름대로 맞벌이 하는 중인데도 집안일 가지고 현모양처가 못 되느니 어쩌느니 소리나 듣고 어제는 뭐 가장대접이 어쩌고저쩌고 막말로 당신이 집을 해오기를 했냐, 그렇다고 우리 친정에다 뭐 하나 대단한 거 해주기를 했냐, 그래놓고 이제 와서 그거 얼마 더 번다고 사람을 무시하냐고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고 그럴 거면 차라리 따로 살자고요. 그러면 당신은 그 돈 삼백 혼자 다 쓸 수 있으니 얼마나 좋겠냐고 저도 남편이 하듯이 똑같이 빈정거렸네요. 그리고는 당신의 두 배 세 배 벌어오는 남자들도 당신같이 대접받고 싶어서 환장하진 않을 거라니까 저더러 말을 그따위로 하냐면서 그래 헤어져 하대요. 제가 자기랑 헤어져봐야 지금이 좋았지 하고 피눈물을 흘릴 거라나요? 그래서 저희 이혼했습니다. 결혼 생활도 길지 않고 애도 없지. 그렇다고 재산이냐고 얼마나 쌓인 것도 아니지. 그러니까 뭐 결혼 준비할 때보다 오히려 시간도 덜 걸리고 말 그대로 속전속결이더라고요. 그런데 웃긴 게 이혼하고 두 달쯤 되던 때, 그러니까 제가 사업한 지 꼬박 이 년하고 이 개월쯤 되던 때였거든요. 갑자기 매출이 늘기 시작하더니 세 달 연속 순수익으로 제 손에 육백씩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편해져서 일에 더 집중이 잘 됐던 건가 싶기도 하고, 솔직히 남편하고 이혼하면서 마음 한켠으로는 이러다 진짜 사업까지 망하면 부모님을 무슨 낯으로 뵙나 싶어서 정말 여러 가지로 정신사나웠는데 보란듯이 사업이 치고 올라가 주니까 아, 이걸 남편한테 말을 해서 염장을 질러 말어 싶더라니까요. 하지만 그래도 제 입으로 직접 말하는 건 없어 보여서 사업이 안정궤도에 들어갔다는 확신이 들던 지난달 같이 회사를 다니던 직장 동료들에게 슬쩍 제 근황을 흘렸습니다. 그랬더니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중에 말하기 좋아하는 몇 명들이 남편한테 제 소식을 전했나 봐요. 그간 한 번도 연락도 없던 인간이 저한테 잘 지내냐, 어떻게 지내냐고 문자를 보낸 걸 보면 말이에요. 정말 사람 일은 알 수가 없어요. 그쵸? 저도 어떻게 남편한테 돈 삼백 벌면서 현모양처 찾는 일은 잘 돼가냐고 한번 답장해 볼까요? 농담입니다. 다시는 얽히고 싶지 않은걸요. 저는 솔직히 이 기세를 몰아서 사업 쪽으로 한번 보란 듯이 성공해보고 싶은 마음이에요. 남편이 절 놓친 걸 후회하게 만들겠다 그런 게 아니라 남편에게 나는 네가 벌어다주는 알량한 돈 몇 푼으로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여자가 아니었다는 걸 똑똑히 알려주고 싶어서요. 유치해도 뭐 일단은 그게 제 목표입니다.